독거 밀집사의 운동 이야기. 고양이 방에 와봤다. 송이가 있다. 밤이도 보인다. 조금 위에 보니까 시리뽕이 자고 있다. 구름이 정말 멋지다. 소풍 가도 되겠다. 캐릭터도 열심히 사냥을 하고 있다. 송이가 구경 왔다. 오늘도 또 하루가 밝아서 운동을 시작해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중대 발표가 있습니다. 어, 일단은 일 세트 해놓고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먼저 하체 운동, 이렇게 제자리 걸음하기, 이게 정말로 좋습니다. 이렇게 무릎을 최대한 위로 올리면서 팔을 위로 이렇게 올리면서 이렇게 이제 준비 운동을 시작하면 됩니다. 하나, 둘. 운동은 건강을 위한 내 자신과의 싸움입니다. 꾸준하게 하는 게 힘들지만 꾸준하게만 하면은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어느 정도 강도 있는 근력 운동을 하면은 근육에서 좋은 성분이 나옵니다. 그것이 병을 예방하고 심장 근육이 약하신, 약하게 되는 것을 막아주고, 열심히 이제 운동을 하면은 그만큼 그 효과가 내 건강으로 돌아옵니다. 이제 이렇게 저는 이제 한 시간 동안 이제 리니지 더블유 캐릭터 정리하면서 어, 하체 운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걸 이제 알려드렸고, 이제 팔굽혀펴기를 하기 전에 불속 전신 군반건법, 그래서 팔을 충분히 풀어주고, 갑자기 힘을 쓰면은 이제 근육이 놀래가지고 인대가 늘어나고 이제 사고가 있을 수 있으니까, 어, 잠깐만, 송이가 잠깐만요. 송이가 처음으로 날라갔고, 저 옷장이 있는데 옷장 위에 옷 위에 올라갔습니다. 저, 저기 저, 올, 저 옷장 위에 올라가는 거 저 오늘 처음 봤는데. 어, 그래서 이제, 어, 송이는 옷장에서 내려왔고, 저기는 지가 스스로 못 내려올 수가 있으니까 아주 높아갖고 좀 못 올라가는데 오늘 올라가는 거 봤네요. 그래서 이제 불속 전신 군반건법, 팔굽혀펴기 하기 전에 어깨를 풀어주기 위해서 하는 준비 운동입니다.
가겠습니다. 앞에 이제 시리봉이 있다고 생각하고 처음에는 살살 팔을 풀어줍니다. 팔을 풀어주고 이렇게 이제 서서히 하다가 속도를 약간씩 올려줍니다. 불속전신 금방고빠. 속도를 이제 올려줍니다. 불속전신 금방고빠 받아라! 받아라! 라라라라라! 이야! 받아라! 여기서 이제 한 단계 더 받아라! 이야! 야! 아, 아이고, 아우, 아우, 아유, 어, 이게 팔이 확실히 잘 풀립니다. 팔굽혀펴기 하기 전에 준비 운동을 아주 좋고 유산소 운동까지 됩니다. 이게 숨이 차거든요. 이렇게 숨이 차다는 거는 달리기 한번 세게 했는 것처럼 팔로 달리기를 한 겁니다. 아이고, 잠깐만 좀 쉬었다가 숨 좀 고르고. 아, 아, 일단은 채널을 어, 지금 밀집사 채널이 어, 채널의 그 노출도 조회도 이런 게 모든 게 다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어제부터 떨어졌는데 어제 아침부터 일단 하루 동안 지켜봤고 오늘도 이제 지켜볼 건데, 일단은 어, 채널 안에 이제 문제점들을 제가 몇 가지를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 채널에 보면은 이제 어, 제 네이버 블로그를 자꾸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것이 혹시 문제가 되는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라면 먹는 거 할 때 운동 영상하고 전부 다 그 안에 항상 멘트 안에 들어가 있는 게 이제 블로그 이야기가 있는데, 어, 그것이 혹시 다른 사이트로 어떻게 어, 유도를 하는 그걸로 어, 알고리즘이 인식을 해서 페널티가 주어진 건 아닌가 하는 첫 번째 의심. 그 다음에 두 번째 의심, 제 채널 안에 이제 너무 많이 있으니까 여러 가지 비트코인에 리니지더블유에 그 다음 밈, 쇼츠, 어, 라면 먹방, 운동 이렇게 너무 많이 나눠져 있으니까 만 명 구독자 가기 전에 어떠한 채널의 정체성을 정해라, 뭐 이런 유튜브의 어떠한 어, 어, 어떠한 그러한 뭐 질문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고요. 그 다음에 지금 올리는 전에 쇼츠 제 목소리 해설 들어가는 것까지는 괜찮았는데, 최근에 제가 이제 어, 유즈 마트 티코님 올린 거 보고 한 달, 그분이 한 달 만에 구독자 이십오만 명 달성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분 거 보고 이제 밈을 이제 목소리 안 들어가는 쇼츠, 재밌는 쇼츠, 그 웃음만 나오는 거 마지막에 그걸, 그거를 이제 따라서 하기 시작했는데, 혹시 그게 만약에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저도 뭐 잘은 모르지만 외국에서는 그게 많이 유행을 하고 있어요. 몇몇 분들은 그걸로 성공을 했고, 그러니까 그거는 아니지 싶은데, 그래서 일단 제가 일단은 어, 할게 일단은 전부 다 양분화를 시킬 겁니다. 운동, 운동 따로, 어, 리니지 더블유 따로, 라면 먹방 따로, 요렇게 세 개는 양분화 채널을 새로 파갖고 다 나눌 거고, 그 다음에 어, 이 채널의 정체성을 가질 겁니다. 일단은 코인하고 쇼츠하고 중심으로 하겠지만, 최종적으로는 코인 방송이 목표니까 코인 쪽으로 일단은 맞출 거고, 나중에는 저 밈도 다 삭제하고 밈 채널을 새로 팔 수도 있습니다. 일단 그거는 좀 지켜보고 갈 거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할 거는 일단은 그렇게 양분화를 해놓고 한동안 지켜보다가 정 안되면은 어, 밀집사 채널에 있는 밈을 다 삭제를 하겠습니다. 어, 그거는 최종적으로 다른 걸 다 했는데도 이제 채널이 안 살아난다 그러면은 이제 밈을 다 삭제를 하고 비트코인 채널로만 가겠습니다. 이제 일단은 그렇게 일단은 지금 목표를 계획을 잡고 있고요. 뭔가 이제, 이제 만명 구독자가 되기 때문에 어, 정, 채널의 어떤 정체성을 가져야 될 것 같기도 합니다. 아, 이제 일단, 일단 일 세트 하겠습니다. 일 세트. 이 영상은 이제 처음으로 운동 올라가는 거, 오늘 지금 오십 일차인가? 거기에 이제 계속 연결해 갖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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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운동 그냥 때려쳐고 해야 되나. 아이고, 아유, 힘들어라. 아유, 참. 채널도 잘 안되고, 유튜브도 잘 안되고. 아, 그리고 이제부터 코인을 좀 집중해 갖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편집에 집중했다면은 이제 요 며칠 준비를 해서 코인을 중심, 중심적으로 일단은 하겠습니다. 아홉 개, 열, 열하나, 열둘. 일단 일 세트 했습니다. 아, 아유, 일단은 운동 영상은 지금 한이수호단 채널 그 이름 변경이 아마 십이월 달인가 돼야 할 수 있을 겁니다. 그 이름 변경이 세 번인가 해버리면은 한 몇 달 뒤에 할 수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름 변경을 많이 해갖고 제 생각에 십일월인가 십이월인가 그때 변, 그 변경할 수 있다고 알고 있는데, 그래서 일단 한이수호단의 운동 영상을 올리면서 채널 이름을 바꿀 수 있으면 이제 밀집, 밀집사 운동 이래갖고 이제 채널 이름 바꿀 거고, 그 다음 채널 두 개를 새로 파서 구독자 없음 상태에서, 구독자 영 명 상태에서 리니지 더블유하고 라면 먹방을 하, 하겠습니다. 자, 거기는 구독자 모을 생각은 아예 없고, 어, 그냥 이제, 그냥 하는 거죠. 어, 그래가 일단은 정체성을 좀 가지고 뭔가 이제 변화를 좀 주겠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그렇게 해도 이제, 어, 변화가 없다 싶으면은 밀집사 채널에 있는 밈 영상들을 다 삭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 또 이 세트 해야 됩니다. 아, 진짜 운동, 운동을. 그리고 이제, 어, 비트코인 쪽으로, 어, 코인 매매 중심으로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삶을 지금까지 한 한두 달 쇼츠 편집에만 집중을 했는데, 이제 그거는 잠시 쉬고 코인 매매, 코인이라 하는 게 한번 이제 들어가 갖고, 어, 이제 포지션을 가지게 되면은 다른 거 아무것도 못해요. 포지션을 딱 잡는 순간. 왜냐하면 정신적으로, 정신적으로 거기에 모든 게 다 쏠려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고독하고 외롭고 힘든 싸움이 코인 매매입니다. 해외 선물 매매, 이런 선물 매매. 아유, 자, 이제 두 번째 또 세트로 또 시작을 하겠습니다. 또 우리 또 송이가 또 신났네요. 아휴, 두 번째 세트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이고, 아이고, 여덟 개, 아이고, 아유, 아유, 여덟 개, 아유, 힘들어라. 아유, 나 죽는다. 아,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아이고, 아, 일단 두, 두 번째 세트 했습니다. 아, 그, 그리고 이거 목걸이, 이거는, 어, 삼만 원짜리 도금 목걸이입니다. 진짜 그 목걸이가 아니고, 삼만 원짜리 도금 목걸이, 저 옥션에 가면 나노 도금 목걸이 팔거든요. 삼만 원밖에 안 합니다. 그거 옛날에 부천연합회 그 세자, 어, 그 세자 흉내 낸다고, 아, 이거 그때 산 건 아니고, 이게, 이게 그것 때문에 산 건 아니고, 요새 이제 이걸 옛날에 사놨었는데, 어, 요새 들어서 이제 부천연합회 세자 그게 이제 생각이 나갖고, 그래가 지금 세자님 흉내 낸다고 이래 차갖고 지금 포인트를 주려고 이래 찼습니다. 그게 도금 목걸이입니다. 도금 목걸이.
아, 그리고 이제 운동하고 라면 먹방하고는 한동안은 이렇게 그냥 영상 찍어서 올리는데, 어, 영상이 어느 정도 올라가고 이제 그렇게 되고 이제 그 코인 방송이 이제 제대로 돌아가고 이러면은, 어, 운동하고 라면 먹방은 실시간 스트리밍으로 열겠습니다. 그래갖고 무슨 뭐, 뭐 대화라도 뭐, 뭐, 뭐 누가 뭐 타자라도 한번 쳐주면 그거라도 뭐 보고 뭐 대꾸라도 뭐 하고 뭐 그런 게 있어야 뭔가 저도 이제 열심히 운동을 하면은 이제 십 분, 이십 분 이래 뭐 운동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뭐 계속 이렇게 뭐 말을 해야 되는데 말할 게 없어요. 누가 뭐 물어보면 뭐 그런 거에 뭐 대답이라도 좀 하고, 또 이제 뭐 악플 다는 사람 있으면 이제 그거하고 또 뭐 그런 사람하고 또 뭐 싸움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방송을 만들어 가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유, 아이고, 아, 그러고 보니까 옛날에 보면은 악, 악플 다는 사람하고 그 유튜브하고 막 싸우고 이러던데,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다 필요한 사람들이네요. 악플 다는 사람도. 왜냐면 이게 선비 방송 하면은, 어, 재미가 없거든요, 방송이. 그래서 그걸 보고 이제 십선비 방송이라 하는데, 선비 방송을 할 것 같으면 차라리 그냥 뭐 얼굴이 잘생겨갖고 남캠으로 가던가 뭐, 뭐 그런 게 돼야 되는데, 그런 것도 없고 뭐 개성도 없고 이러면 안 되거든요. 그럴락 하면은 이제 시청자하고 싸우는 게 그것도 하나의 컨텐츠가 되기는 하는데, 아유, 그런, 그런 것들이 옛날에는 그냥 보기만 했었는데 지금은 조금씩 이제 그런 옛날의 것들을 생각해 보니까 그분들 좀 이해가 되네요. 할 말이 없습니다, 할 말이. 아, 이번에 세 번째 세트 이제 가겠습니다. 아우, 아, 진짜 하기 싫네. 아, 팔도 떨리고. 아휴, 아, 두 세트만 하는 게 딱 맞는데 이게 삼 세트, 이게, 이게 삼 세트가 빡시네요. 하겠습니다. 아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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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유, 아, 제 많은 인생. 여덟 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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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개만 하면 오늘 끝난다. 라면 먹을 수 있다. 네 개. 아홉, 열, 열하나, 열두 개. 와, 결국엔 오늘 또 해냈습니다. 그 누구도 하기 힘들다고 하는 팔굽혀펴기 삼 세트, 대한민국의 상위 영 점 이 퍼센트만 할 수 있다 하는 팔굽혀펴기 삼 세트 드디어 해냈습니다. 정말 멋있습니다. 아, 이거 내려야 멋있지. 이야, 정말 그레이트 밀집사 유튜버, 그레이트, 아, 그레이트 유튜버 밀집사 아닌데, 그레이트 유튜버 밀집사 맞네. 지유엠. 와, 정말 그레이트하고 정말 멋집니다. 장난이 아닙니다.
이거 꾸준하게 하는 거 진짜 어렵거든요. 팔굽혀펴기 삼 세트. 지금 거의 오십 일째 지금 막 하고 있는데, 이제 채널까지 새로 이제 해갖고 막 이제 막 계속 연결해서 하려고 합니다. 와, 보통 사람 같으면 포기했을 낀데 포기도 안 하고 막 계속 합니다. 와, 장난 아닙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이제 여기서 마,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 아까 전에 요 오른쪽에 있는 요 옷장, 요, 요 위에 송이가 뛰어 올라갔습니다. 여기에. 그래서 내려줬습니다. 여기 올라가는 거 처음 보는데, 야, 우리 송이 점프력이 엄청나게 발전을 했습니다. 자, 요렇게 또 우리 시리뽕하고 밤이 찍으면서, 아이고, 우리, 우리 송이 또 저기 저 안에 또 들어가 있었네. 아이고, 귀엽네, 우리 송이. 자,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Thank you.